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투자 고민을 함께 나누는 주식해우소 김현식입니다. 자, 이번 영상 엔씨소프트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아이온2의 기대감으로 지속적인 상승을 보여주고 있는데 앞으로 주가의 움직임에 대해서 분석을 해볼 테니 주주님들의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립니다. 그럼 시작에 앞서서 아직 구독을 안 해주신 분들은 구독을 한 번씩 눌러주시고 영상에 좋아요도 한 번씩 꼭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엔씨소프트는 지난 금요일 장대 양봉에 이어서 오늘도 강세를 보여줬습니다. 전고점을 갱신을 했고 이제는 그 전 고점인 24만 8천원을 바라보게 되었습니다. 오늘 기관들이 대부분 매수세를 보여줬는데 특히 연기금은 전 거래일과 비슷한 58억의 매수세를 보여줬습니다. 개인과 외국인은 연 이틀 매도세였으며 특히 외국인은 9월 3일부터 그동안 계속 매집을 하면서 주가를 올려줬고 그 이후에 이틀간의 급등에 차익 실현을 한 것으로 보입니다. 엔씨소프트는 그동안 18만원과 22만원 사이에서 박스권을 만들면서 지난 6월달부터 횡보를 해왔습니다. 오늘 이 박스권 상단을 뚫어줬으나 내일부터 이 박스권 상단을 지지선을 만들며 연속적인 상승의 움직임을 보여준다면은 전고점 24만 8천원까지 빠르게 상승이 이어질 수 있겠습니다. 하지만 만약에 다시 박스권 안으로 들어온다면은 단기적인 조정의 흐름으로 갈 수도 있겠습니다. 이제 아이온2의 출시일은 약 한 달가량 남았습니다. 오늘을 기점으로 연이어 상승 흐름이 나와줄지가 관건이며 단기 조정이 나올 시 추가적인 비중 확대의 기회로도 볼 수가 있겠습니다. NH투자증권 같은 경우는 엔씨소프트에 대해서 아이온2의 게이머 반응이 긍정적이라며 목표 주가를 기존 28만원에서 30만원으로 올렸습니다. 아이온2 같은 경우 1 매출이 25억 원을 충분히 달성할 것 같다라며 그래픽은 현존 모바일 게임 중에 최고 수준이며 수익 모델로는 멤버십 패스와 외형 꾸미기 그리고 패키지와 소모품 판매로 가볍게 구성이 되어 성공 가능성을 더 높게 판단한다라고 분석을 했습니다. 현재 엔씨소프트는 리니지식의 뽑기 과금을 없애서 신뢰 회복을 위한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과거 엔씨소프트는 이 리니지의 성공으로 단순한 게임이 아니라 당시 사회에까지 영향을 미쳤던 거대한 문화 콘텐츠였습니다. PC방 붐과 더불어서 폭발적인 인기를 한때 끌었었습니다. 하지만 엔씨는 이 리니지와 비슷한 과금 형태의 수익 모델 게임들을 내놓으면서 유저들은 결국 이탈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 게임 자체의 재미를 찾는 유저들은 과금 구조의 게임 설계를 기피하게 된 것입니다. 하지만 이제야 엔씨소프트가 정신을 차린 건지 아이온2는 기존의 틀을 완전히 깨며 게임 내에서 획득할 수 있는 상품을 비즈니스 모델로 판매를 할 경우 성능을 붙이지 않겠다라면서 뽑기 대신 이용자가 보고 선택할 수 있는 아이템을 판매하는 것으로 방향을 잡았다고 소인섭 NC 사업실장이 밝혔습니다. 이러한 소식에 엔씨소프트의 주가는 지난 12일 8% 넘게 상승을 해줬으며 오늘 장에서도 좋은 모습 보여줬습니다. 자, 이 엔씨소프트는 제가 채널에 영상을 맨 처음 올릴 때부터 찍었던 종목이고 김현식의 무료 종목 연구방에 같이 추천을 드렸던 추천주입니다. 하반기에는 이 아이온2를 필두로 여러 triple A 게임들의 출시가 예정되어 있었고 그로 인해서 수익 가능성이 있다고 판단드리고 추천을 드렸던 겁니다. 제가 드린 추천주가 전부 다 계속해서 우상향을 보여준다면 좋겠지만 그동안 엔씨소프트는 등락을 반복해 왔습니다. 그러면서 아이온2의 출시 확정 이후에 연일 상승을 해주면서 현재 추천 매수가 대비 5% 이상의 수익률을 보이고 있습니다. 제가 영상을 찍고 텔레그램 종목 연구방을 만들어서 이 추천을 드린 이유는 혼자서 종목 찾기 힘드신 분들, 그리고 내가 산 종목 주가가 막 내려가면은 어찌 해야 되는지 어려워하시는 분들, 그러신 분들 손실 보고 있는 거 제가 드린 추천주로 소액씩 수익을 보시면서 손실 복구하시길 바라며 운영을 하고 있는 겁니다. 현재도 믿고 따라오신 분들 많은 수익을 내고 있습니다. 종목 연구방에 추천 나가서 수익권에 있거나 수익 실현에 드린 종목들 오늘 종가 기준으로 정리를 해봤습니다. 일부 종목은 영상에서는 가렸는데 무료 종목 연구방에서만 공개를 한 매집 종목이 있고 또 중장기로 보고 있는 종목들도 있기 때문에 그러한 종목들은 적절한 타점에 추가 매수나 매도를 할 예정입니다. 이렇게 해서 계속 수익 가능성 있는 종목들을 찾아서 추천을 드리기 위해 많은 연구를 하고 있습니다. 좀 더 자세하게 수익 실현을 안겨드린 종목들을 보면은 엔씨소프트처럼 제가 영상을 같이 찍으면서 추천을 드린 메지온 같은 경우 오늘 46% 이상의 일부 수익 실현을 드렸습니다. 자, 메지온 같은 경우는 7월 21일 날 추천을 드렸고 오늘 종가 기준으로는 49% 이상의 수익률을 보이고 있습니다. 차트상 그동안 장기 박스권 안에서 횡보 중이었고, 자, 이 박스권 상단을 돌파한다면은 큰 상승이 올 거라고 항상 말씀을 드린 종목입니다. 제가 말씀드린 대로 박스권 돌파 시 연일 상승을 이어줬고 최근에는 연이틀 조정을 받긴 했으나 N자형 상승으로 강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9월 10일 날 추천을 드렸던 파미셀 같은 경우는 오늘 일부 수익 실현을 21% 안겨드렸던 종목입니다. 파미셀 같은 경우는 바로 이날 추천을 드렸고 제가 항상 강조를 했던 120일 이평선, 자, 이 선을 돌파를 해줬을 때 여러가지 상황을 고려를 해서 추천을 드렸습니다.
이 파미셀 같은 경우는 단순한 바이오 기업이 아닙니다. 원래는 줄기세포 치료제 관련으로 해서 부각을 받았었으나 최근 AI 가속기와 5G 장비용 레진과 경화제 공급으로 사업 다각화를 이루면서 바로 CCL 관련주로 현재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이 CCL은 PCB 핵심 소재로 엔비디아의 GPU와 ASIC 수요 증가와 직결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이러한 재료들과 기술적 분석으로 추천을 드렸으며 그 이후에 이틀 동안 조정을 받았으나 오늘 외국인과 기관의 순매수세에 급등을 해줬습니다. 그러면서 추천 매수가 대비 오늘 20% 이상의 수익 실현을 드린 겁니다. 그동안 제 종목 연구방에 계시면서 저만 믿고 따라오신 분들 이렇게 수익을 보고 있습니다. 혼자서 주식하시면서 이런 종목들 찾기가 힘드실 겁니다. 주식하시는 대부분의 개인 투자자분들이라면은 현재 2차전지에 많이 물려 계실 겁니다. 요즘에 2차전지가 관심을 받고 있기는 한데 더 고가에 물리신 분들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고 계실 겁니다. 자, 그러신 분들 무료 종목 연구방 들어오셔서 조금씩 비중을 줄여나가며 제가 드리는 종목들로 수익이 나시면은 또 2차전지 비중을 줄여서 손실을 점점 줄여나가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적어도 1, 2년 안에 손실들 모두 수익으로 전환하시게 될 겁니다. 혼자서 고군분투하면서 손실 보시지 마시고 제가 드린 종목들 조금만 관심 있게 보면은 이 종목이 정말로 수익 가능성이 있는 건지 금방 아실 테고 정말로 수익이 난 건지도 텔레그램에 매도만 검색을 해 보시면은 금방 확인이 됩니다. 수익 가능성 있는 종목들과 투자 판단에 도움이 되실 수 있는 여러 유의미한 뉴스들도 같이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앞서 보신 것처럼 제가 드린 종목들 현재 적지 않은 수익 구간에 있고 실제로 수익 실현을 안겨드렸다는 것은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저를 믿고 따라오셔서 수익 나신 분들 정말 축하드립니다. 주식을 어려워하신다거나 차트를 하루 종일 보기 힘드신 분들을 위해서 조금이나마 도움을 드리기 위해 종목 연구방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 무료 종목 연구방은 일정 부분 인원이 모이면은 소수의 인원들로만 지금 무료 종목 연구방에 들어오신 분들만 수익이 날 수 있게 진행할 예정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들어오셔서 정말로 수익 나는 종목을 추천해 주는 건지 확인도 해보시고 제가 드린 종목들 평소에 관심이 있던 거라면은 추천드리는 이유도 같이 말씀을 드리고 있으니 참고하셔서 정말 많은 분들이 성공 투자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채널이나 영상 하단에 더보기를 누르시면 텔레그램 입장 링크가 있으며 이 링크만 누르면 바로 입장이 가능합니다. 전부 무료로 운영이 되기 때문에 영상 시청해주시는 분들 모두 부담 없이 들어오셔서 실제로 수익 나는 종목을 추천하는 건지 확인도 해보시고 실시간으로 추천드리는 신규 매수 타점 그리고 매도 타점 기타 등등 전략적으로 전달해드리고 있으니 유망 종목들로 수익 나는 성공 투자 꼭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셨기를 바라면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 깊이 있는 분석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주식 근심을 풀어드리는 주식해우소 김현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